안녕하세요, 새미골농원입니다. 아, 노화된 딸기 잎 제거하는 모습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어, 우리 농장에서는 딸기 정식 어, 이십오 일 후부터 어, 노화된 잎 제거 작업을 합니다. 어, 잎 제거 작업은 여 노화된 잎이 있습니다. 정식하고 잎이 나온 잎 제외한 어, 육모장에서 있던 잎입니다. 이 노화된 잎을 이렇게 제거합니다. 잎이 세 개에서 네 개가 남습니다. 이 옆에 이렇게 노화된 잎을 이렇게 제거합니다. 이렇게 잎을 제거하면 이 부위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옵니다. 이 뿌리입니다. 잎을 제거해주면 이 상처 부위에서 뿌리가 생성됩니다. 딸기를 정식하고 잎 제거 작업은 제 생각으로서는 조금 늦을수록 좋을 듯 싶습니다. 어, 첫째, 뿌리가 형성되어야 됩니다. 잎이 있어야만 뿌리가 깊이 형성이 됩니다. 어, 두 번째, 잎이 생성입니다. 뿌리가 있어야 잎이 털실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한 이십오 일 후부터 잎 제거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 시점에서 하우스 안 온도가 높으면 꽃대가 빨리 나옵니다. 꽃대가 빨리 나오면 열매가 빨리 열립니다.
어, 시월 말경에 만약에 수확을 한다면 열매 사이즈가 작습니다. 그리고 시월 중순이나 온도가 하우스 안 온도가 높으면 이하방이 멈출 수가 있습니다. 어, 딸기는 이게 꽃대가 일 하방, 이 하방, 삼 하방, 사 하방 이렇게 연달아 출래가 되어야 됩니다. 그럼 온도가 높으면 아차 여름이다 싶어서 이하방이 멈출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꽃대가 빨리 나오다 안되고 늦게 나오다 안됩니다. 만약에 이 시점에서 꽃대가 없다면, 그리고 하우스 안 온도가 높으면 잎만 무성하게 자랍니다. 그러면은 열매를 한 달 수확을 못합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 딸기는 하우스 안 온도를 낮춰 주어야만 꽃 하방이 일 하방, 이 하방 연속 출래가 됩니다. 노화된 잎 제거 작업을 마친 상태입니다. 보면 이렇게 또 런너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딸기 정식 삼십사 일 된 모습입니다. 한 삼 일 정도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